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 중 하나인 내 눈물 모아 노래에 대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창밖으로 하나 둘씩입니다. 창문이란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검지를 중지에 걸었다가 튕겨주면서 손바닥에 때려주시면 유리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유리, 문 닫히는 모양, 그래서 창문입니다. 창문, 바깥, 바깥은 왼손으로 울타리처럼 이렇게 경계를 만들어 주시고 손등 쪽에서 밖으로 내밀어 주시면 밖이란 수어입니다. 바깥, 밖입니다. 그래서 창문, 바깥에, 어디 어디에 하는 장소는 오른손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 주신 다음에 가볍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어디에 하는 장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창문, 밖에 이렇게 표현하였고요. 하나 둘씩 하는 것은 검지, 중지 펴면서 하나 둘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창밖으로 하나 둘씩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불빛이 꺼질 때쯤이면 입니다. 불빛, 비추다, 빛이란 수어입니다. 오른손을 모아서 펴면서 내려주시면 비치다, 빛, 빛이 비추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불빛이 꺼지다 하는 것은 멈추다, 그치다 라는 수어를 불빛이 다시 없어지는 모양, 그치다 라는 수어, 꺼지다 라는 수어를 했습니다. 불빛이 꺼질 때, 시간을 나타내는 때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왼손 손날 세우고 오른손 엄지를 왼손바닥에 대해서 나머지 손가락을 시계바늘 돌듯이 아래로 꺾어주시면 때라는 수어입니다. 때. 그래서 불빛이 꺼질 때, 쯤이면 뭐뭐쯤 정도 하는 것은 왼손 손바닥을 약간 아래로 해서 위아래로 요 정도, 이쯤 이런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불빛이 꺼질 때쯤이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하늘에 편지를 써입니다. 하늘이란 수어는 파랗다와 밝다, 환하다라는 수어입니다. 파랗다, 환하다, 하늘입니다. 하늘에, 에는 어디 누구누구에게, 에 하는 것은 이렇게 보통 대상이 있으면 거기에 오른손 검지와 새끼손가락을 가리켜주면 누구누구에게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하면서 위로 가리켜 주었습니다.
편지는 오른손 검지 중지 두 손가락을 입에 댔다가 손바닥에 내려주면 편지라는 수어입니다. 옛날에 우표를 침발라서 붙였던 그런 모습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편지입니다. 편지. 참고로 검지손가락 하나만 입에 댔다가 손바닥에 내려주시면 쉽다라는 수어입니다. 쉽다. 말을 내뱉기는 쉽죠. 쉽다. 쉽다고요. 어, 손가락 끝 전부를 입에 댔다가 내려주시면 돌이라는 수어입니다. 돌. 돌. 그래서 한 손가락은 쉽다. 두 손가락은 편지. 네 손가락 전부는 돌이라는 수어니까 구분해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쓰다는 왼손바닥에 오른손으로 펜을 잡고 쓰는 모습 나타내주면 쓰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쓰다, 쓰다입니다. 네, 그래서 하늘에 편지를 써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날 떠나 다른 사람에게 갔던입니다. 나라는 손은 오른손바닥 가슴에 짚어주면 나입니다. 날 떠나다, 떠나다는 손등을 서로 맞대어서 벌려주면 헤어지다, 이별, 떠나다입니다. 근데 떠나는 거는 나는 가만히 있고 상대방이 떠나니까 한 손만 벌려주셔도 되겠습니다. 날 떠나 다른 사람, 다르다, 다르다는 양손 손등을 탁탁 부딪혀 주시면 됩니다. 댔다가 뗐다가 다른, 다른입니다. 사람은 양손 엄지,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펴서 벌려주면서 살짝 흔들어 주시면 사람이란 수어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까 배웠죠. 대상이 있으면 오른손 검지와 새끼손가락 펴서 가르쳐주기, 에게 갔던, 가다는 수어는 손등을 밖으로 해서 앞으로 내밀어주면 가다라는 수어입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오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손등이 밖으로 해서 보이게 해서 앞으로 당겨주면 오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갔던 과거형을 나타내는 끝이라는 수어를 붙였습니다. 끝은 왼손날을 세로로 세우고 오른손 손끝을 살짝 구부려서 끝을 붙여주면 끝이란 수어도 되고 어떤 동사의 뒤에 붙으면 과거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갔던이 됩니다. 갔던, 어디 어디까지라는 수어도 되고 끝이라는 수어도 됩니다. 그래서 날 떠나 다른 사람에게 갔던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널 잊을 수 없으니입니다. 너라는 수어는 당신, 너 하는 수어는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으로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널 잊다, 잊다는 생각이 뿅 사라지는 거죠. 오른손 주먹을 머리 옆에 두고 펴면서 위로 들어주면 잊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다 반대로 당기면서 잡아주면 기억하다, 기억하다입니다. 널 잊을 수 없다, 불가능을 나타낸다. 불가 안 돼 혹은 불가를 나타내는 오른손 엄지랑 중지를 고리지어서 어, 검지를 코쯤에 대고 앞으로 내밀면서 튕겨주면 안 돼라는 소리입니다. 안 돼, 불가능 나타냅니다. 너를 잊을 수 없으니, 없으니 했기 때문에 때문에를 썼습니다. 왼손 주먹 정권 부분에 오른손 손바닥을 댔다가 떼주시면 뭐뭐 때문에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너를 잊을 수 없으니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내 눈물 모아서 하늘에입니다. 제목 부분이기도 하네요. 내, 나라는 수어, 눈물, 눈물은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둥글게 C자 모양으로 한 다음에 턱에 대주거나 이렇게 꺾어주면 물이라는 수어입니다. 물, 물하고 울다. 양손 엄지검지를 눈앞에 대고 엇갈리게 내려주면 우는 모습을 나타내죠. 울다입니다. 그래서 물하고 울다 하면 눈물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내 눈물 모으다. 양손을 가운데로 이렇게 모으는 모습을 하면 합하다, 더하다, 모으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모아서 하늘에, 하늘에는 아까 배웠죠. 하늘에, 하늘에입니다. 그래서 내 눈물 모아서 하늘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너의 사랑이 아니라도입니다. 너 배웠고요. 사랑이란 손은 왼손 주먹 위에 오른손 손바닥 덮어서 돌려주면 사랑이란 수어입니다. 너의 사랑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수어는 양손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펴주시고 손목을 바깥으로 뒤집어 주시면 아니다라는 수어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무엇, 무엇도 하는 것은 한글지와 디귿입니다. 디귿, 디귿하고 오, 오 해주시면 무엇 무엇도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너의 사랑이 아니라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네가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입니다. 너 배웠고요. 네가 나를 찾으면, 찾다라는 손은 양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눈앞에서 엇갈리게 돌려주면 눈을 뱅글뱅글 돌리면서 어떤 걸 찾는 겁니다. 찾다라는 소인데 네가 나를 찾기 때문에 이 동그란 모양을 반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나를 찾는 모습입니다.
상대가 나를 찾다라는 수어입니다. 찾다. 너가 나를 찾다. 찾으면 뭐뭐라면 하는 가정은 왼손등에 오른손 엄지검지 고리 지어주시고 갖다 대주시면 뭐뭐라면 하는 가정을 나타냅니다. 찾으면 너의 배웠고요. 곁에, 곁은 아까 곳, 장소를 나타내는 이 수어를 몸의 옆쪽에 해주시면 옆 혹은 곁이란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키를 낮춰 눕겠다고입니다. 키라는 수어는 오른손을 이렇게 자기 키 모습으로 어깨에서 이렇게 한 손으로 해주시면 키라는 수어인데 여기선 키를 낮춰 눕겠다고기 때문에 저는 키를 낮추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키를 낮추다, 키를 낮추다, 키를 낮춰 눕겠다고. 눕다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손등 방향으로 해서 눕, 어, 얹어주시면 눕다라는 수어입니다. 사람의 다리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세우면 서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손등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눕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눕다입니다. 그래서 키를 낮춰 눕겠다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입니다. 잊혀지다 아까 있다 배웠죠. 잊혀지지 않음으로, 아니다 배웠습니다. 않음으로, 뭐뭐 않음으로 하는 것은 말미암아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이건 동기라는 수어도 되고 무엇 무엇으로 인해서라는 수어입니다. 오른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말아줘서 고리를 만든 상태에서 손목을 비틀면서 검지를 세워줍니다. 그러면 말미암아 무엇으로 인해 그런 동기로라는 수어입니다. 잊혀지지 않음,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입니다. 그래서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저 사랑하겠다고입니다. 그저 그냥이란 수어 썼습니다. 코앞에서 주먹을 대고 옆으로 대각선으로 내려주면서 손가락을 펼쳐주시면 그냥, 그저라는 수어입니다. 그냥 사랑하다 배웠죠. 사랑하겠다고 어떤 다짐이나 의지, 약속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수어 양손 새끼손가락 걸려서 새끼손가락 걸어주는 약속의 의미 꼭 다짐이 들어갈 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저 사랑하겠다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입니다. 그대여 너 당신 배웠죠. 그대여 나 배웠습니다. 난 기다릴 거예요. 기다리다 라는 손은 오른손 손등을 어, 턱 아래 이렇게 개어주면 됩니다. 턱 아래서 이렇게 손 턱을 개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기다리다라는 수어입니다. 거예요 하는 수어, 꼭이란 수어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입니다. 내, 나 배웠고요. 눈물의 편지, 여기서는 눈물의 편지를 슬픈 편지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슬프다는 것은 오른손 엄지검지를 눈앞에 대고 내려주면 눈물 흘리는 모습 아까 배웠죠. 울다, 눈물을 흘리고 가슴에 오른손 손가락 약간 구부려서 둥글게 돌려주시면 걱정이란 수어입니다. 울다 걱정하면은 슬프다라는 수어가 되거든요. 그래서 슬픈 편지, 눈물의 편지를 슬픈 편지로 표현하였습니다. 편지, 눈물의 편지, 하늘에 배웠고요. 닿으면, 원래 닿다라는 손은 왼손등에 오른손을 이렇게 닿아주시면 됩니다. 대주시면 돼요. 근데 하늘에 닿기 때문에 하늘에 위쪽으로 대어주었습니다. 닿으면 아까 뭐뭐라면 하는 가정도 배웠네요. 네, 그래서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입니다. 여기서 언젠가 돌아오겠죠 라는 것은 미래의 언젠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오른손 손바닥을 앞으로 내밀면서 엄지부터 차례대로 접어주시면 언젠가라는 미래를 나타냅니다. 언젠가 오겠지. 과거에 언젠가 내가 너에게 뭐 해주었지 않니 할 때는 과거일 때는 뒤로 손바닥을 뒤로 움직이면서 오른손 차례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언젠가 과거, 언젠가 미래를 나타낼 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언젠가 그대 배웠고요. 돌아오다, 돌아오다입니다. 오른손 엄지검지를 손바닥이 밖으로 한 상태로 보여주고 뒤집어서 손등을 보여주면 돌다라는 수어가 되거든요. 돌다. 그래서 돌아오다, 오다는 아까 배웠습니다. 검지손가락에서 당겨주기. 돌아오겠죠. 아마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확신이 아니고 추측이기 때문에 아마, 돌아올 것이다. 아마라는 수어입니다. 아마. 오른손 엄지 검, 아니, 다시 검지 중지를 굽혀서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아마라는 수어입니다. 추측을 나타낼, 나타낼 때 쓰는 수어입니다. 돌아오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내게로입니다. 나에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나 배웠고 에게, 이때 에게는 누구에게 할 때는 이렇게 바깥으로 가리키고요. 아까 하늘에 할 때는 위로 가리켰죠. 마찬가지로 나에게 할 때는 나 쪽으로 몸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방향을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내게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노래하면서 아 하고 오 하고 하는 어, 꾸밈음이 있는데 아는 입 모양으로 이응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검지를 앞으로 세워주시면 한글 자음 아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노래에 맞게 움직여 주었습니다. 아라고 표현했고요. 오는 마찬가지 입 모양으로 이응 표현해 줬고요. 오는 손등을 밖으로 해서 검지를 세우면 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가사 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입니다. 나 배웠고요. 믿다라는 수어는 왼손날 세로로 세워주시고 오른손 검지를 옆에서 붙여주시면 믿다라는 수어입니다. 오른손 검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난 믿을 거예요. 의지 들어갔으니까 꼭이란 수어 넣어줬고요. 눈물 모아, 눈물 배웠습니다. 모아 배웠네요. 그래서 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